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 해주는 남자 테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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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Legend of Dungeon이라는 게임이에요. 던전의 전설이란 게임이죠. 근데 이 게임의 장르가 굉장히 특이해요. 물론 요즘은 많은데 로그라이크 장르죠. 익히 유명한 게임이 그 아이작이 있어요. 죽으면 모든 게 다 사라져요. 초기화가 되는 게임인 거죠. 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근데 좀 특이한 게 그게 있어요. 오늘의 던전이 있더라고요. 오늘의 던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장실? 그치, 던전 한번 들리기 전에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지. 뭐, 뭐냐? 내 어디 갔어 이거? 어? 야, 너 어디 갔어? 어? 내가 왜 얘야? 뭔 소리야 이게? 어? 뭐야 이거? 어? 모습이 바뀌... 야, 뭐야, 태닝하고 온... 어? 잠깐만, 얘, 아니, 뭐야, 얘 계속 바뀌어? 어? 어라? 야, 이거 캐릭터를 이렇게 바꾸나? 얘 좀 멋있네. 얘로 갑시다. 오케이, 흑형으로 가도록 하겠어요. 아, 엔피씨를 공격도 레벨 일. 오케이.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비어? 맥주인데 맥주? 어, 어, 뭐야, 왜 이래? 어, 컨트롤 아, 어, 야, 오! 잠깐만. 어, 어, 맘대로 움직여 이거. 어, 은근 퀄리티 있네요. 은근히. 뱀이네, 뱀. 잡어. 잡어. 오케이. 이런 게임은 죽으면 모든 게 초기화하기 때문에 목숨이 굉장히 소중히 여겨야 돼, 목숨을. 뭐야 이거, 해골들이 떠, 뭐야 이거. 어어어. 야, 시작부터 심상치 않아? 오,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그만. 자, 죽었. 오케이. 덤빌래? 저 안에 뭐 상자가 있는데 저거 얻고 싶다. 진짜 얻고 싶다 저거. 일단 얘네 좀 상대. 빠 빠사. 오케이. 됐죠? 야, 왜 다 다쳤어 이거? 이건가? 됐어? 열려, 열려라 참깨. 왜 안 열려 이거? 어떻게 여는데? 저, 아, 오케이, 됐다. 오케이. 일단 저 안에서 물약, 뭐야? 어, 돈 많다 저기. 일단 이거 먹고. 오케이. 응? 아, 어, 레벨업 했다. 오케이. 닫았어. 뭐야? 내가 닫았네. 오케이. 이게 물약 같은 거야. 사과가 물약이야. 이 돈을 쓸 때가 있나? 상점 같은 게 있겠죠, 이 게임도?
오케이. 야, 킹 슬라임? 슬라임이 엄청 큰데? 저 안에 뭐 해골이 보여. 해골이. 어, 일단 멍, 엄청 느리네. 느린데? 어, 어, 뭐, 뭐? 어이씨. 많은데? 엄청 많어. 어, 됐어. 일단 뭐 근데 덩친 큰데 약하네. 겁나 약하네. 별거 없구만. 어? 뭐야 이거? 저 뭐냐? 뭐야 이거? 얘 뭐 하는 앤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뭐, 머리 위에 세웠어? 아이템 효과를 모르겠어. 이게 게임에 아이템 설명이 없어요. 그냥 저 능력치만 보고 판단을 해야 돼. 아, 뭐겠구나라는 거. 근데 굉장히 이동 속도가 느려진 걸 보니까 이 마스크의 효과인가? 됐다. 이건 좀 괜찮네. 어, 뭐야? 오, 무기가 뭔가 멋있어. 그럼 좋은 거야. 됐어. 기본 검보단 좋네. 오, 좋아. 빨라, 빨라. 오케이, 레벨 이. 무슨 마법사, 뭐야 이거? 뱀을 소환하는 거야? 뭐야? 뱀을 소환했는데? 뭐하는, 저건 뭔 양아치잖아 저거. 잠깐만. 야, 때려 때려. 일단 때려. 겁나 때려. 잠깐만, 안되겠다. 문제가 많어. 뱀이 이렇게 많어? 뭐 뱀술사야? 야, 잠깐만, 이거 계속 때려봐 일단. 야, 레벨업 좀 할까 여기서? 오케이. 뱀은 컨트롤만 잘하면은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걔, 제가 계속 소환해. 무한으로 소환하는 거야 설마? 무한은 아닌 것 같고. 아, 내가 한 마리를 잡으면 한 마리를 또 만드네 저거. 아주 그냥 양아치구만 진짜로. 잠깐만, 안 되겠어. 아! 아! 오케이. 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니네 그냥 붙어 붙어. 법사들은 원래 이렇게 잡는 거야. 원래 법사는 들어가서 잡는 거야. 어, 안 되겠어. 소환술사 이거 센데? 야야야야, 뱀 뱀 뱀 뱀 그만 그만 그만. 어, 야메떼. 어, 야, 뱀이 겁나 달려들어 그냥. 근데 어, 잡았어. 다 잡았어. 레벨업 했어. 게다가 됐네. 뭐야 이거. 야, 뭐 다람쥐를 얻었는데? 얘도 모자인가? 지금 내 고양이가 머리 위에 있는데. 어, 야, 잡았다. 아, 그쵸? 역시 법산 이렇게 잡는 거죠. 그쵸. 와우. 별거 없잖아. 음, 겁만 번지르래. 절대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약해 빠졌죠? 무슨 포션이 있는데 hot pink potion. 보나마나 이거 핑크면은 체력입니다.
핑크인데 왜 저런 걸 뱉는 거야? 토한 거냐 너 지금? 잠깐만, 다시 한번. Brown Moody Potion. 뭐야? 어 뭐야? 왜 술 취한 거랑 똑같아. 왜? 왜 이래 왜 이래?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겁나 느려졌어? 왜 이래? 어? 지 맘대로 움직이고 앉았네? 어 됐다. 어 풀렸어. 뭐야? 어 법사 잡고 얻은 건데 뭐지 이게? 뭐야? 이, 야, 걔가 떨궈졌으면은 나도 뱀을 소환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 뱀이 나를 공격해서 안 되나? 아 그러네. 그렇긴 하네. 다람쥐. 얘도 모자네. 이동 속도가 느려졌어. 아 이게 고양이가 좀 이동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대신에 방어력이 낮아지네요. 이 물약은 뭐니? 잠을 자네. 와, 손에는 다람쥐 들고 머리에는 고양이가 있으면서 뭐 포션 먹고 잠을 자고 있죠? 아주 가관이다 가관이야. 어두워. 뭐, 뭐 빛나는데 저기? 어 뭐야? 오, 검이다. 오케이. 공격력, 와, 공격력 십일이 오르네? 엄청난 아이템을 얻었어요. 근데 뭔지 아세요? 여기 너무 어두워. 오, 랜턴으로 밝히고 있긴 한데 이게 공격이 되나? 어, 되네? 오, 아주 좋네. 아주 좋은 아이템인데 이거? 오, 불을 밝혀주면서 공격까지 가능해. 됐어. 분명히 이 안에는 뭔가 있을 거. 아, 역시 뭐가 있네. 없네? 잘못 봤죠? 검인 줄 알았어. <laughs> 검인 줄 알았는데. 아, 이 조무래기들 상대 안 한다, 난 이제. 좀 이제 강력하고 조금 이제 아이템을 좋은 거 줄만한 녀석들을 상대하겠어요. 그렇죠. 이런 골드들을 얻고 랜턴으로 때려잡고. 그렇죠. 아주 간단하죠? 어려울 거 없어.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으로 녀석을 보내줍니다. 저쪽으로 보내줘요. 저쪽 하늘로 보내줘. 됐어. 와, 데미지 오십이야. 겁나 세네. 와, 와우. 음, 뭐야? 오, 진짜 움직여. 뭐야 이거? 몬스터였어? 아, 미안. 근데 뭔가 세 보여. 야, 목이 단단해. 동생이라 단단한가? 아무것도 안 주네? 와, 데미지는 칠이나 입히면서 아무것도 안 줘? 레벨 사인데 벌써? 야, 저기 해골이 뭐 입었어? 쟤는 또 갑옷을 입었네? 어? 오케이, 스펠 코덱스. 뭔가 소환을 하는갑네? 오, 잠, 오, 오, 뭐야 이거? 오? 야, 엄청난 녀석을 데려왔는데?
너 나도 공격하니 설마? 아니지? 와, 아닌데? 이거 내 말을 들어. 어, 야, 이거 쟤, 얘 좀 잡아봐. 가자, 오우거. 어, 내가 이름 정했어. 너 오우거야, 이름. 와, 죽었네. 아, 시간이 정해져 있나? 오, 마법사로 전직했어, 이제. 소환사야, 소환사. 야, 잡아, 저거. 그렇지. 와우. 너 이제 삼식이야, 넌 이름이. 삼식아 가자. 음. 아, 이게 한 마리밖에 소환이 안 되네. 한순간에. 오케이, 삼식아 가자. 어, 저 잡아, 저거. 아니다, 너 팔봉이 하자, 팔봉이. 이름이 뭔가 팔봉이가 어울려. 팔봉이로 가자. 팔봉아. 예, 그렇지. 저 잡어. 와, 맷집도 센데 딜까지 세죠? 말 다 했어, 얘는. 얘는 혼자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이 친구와 함께라면은 모든 것을 해낼 수 있어요. 오케이, 다람쥐 버려. 잘했어, 나비야. 나, 어, 뭐야, 너 뭐 아이템 아니야? 야, 걸어다니네? 어, 진짜 다람쥐였던 거야? 오, 진짜 살아 움직이는 다람쥐였네. 어, 저기도 뭐 고양이가 있다. 야, 고양이를 구출하겠어, 난 저기서. 일단 저기 삼식이 풀어놓고, 아, 팔봉이죠? 이름이 헷갈려. 어, 떨어졌다, 야, 고양이. 저거, 저 모자예요. 저 보나마나 모자야. 됐어. 됐어, 모자다. 새로운 아이템을 얻었어. 어? 뭐야, 이거? 레이저? 뭐 어마어마한 아이템이네? 야, 레이저야? 야, 아이템 수준 봐. 와, 이거 뭐? 일단, 일단 얘 버려요. 고양이 버리고, 음, 미안하다. 내가 널 키울 수 있는 여건이 안 돼. 짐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쓸모 있는 것만 갖고 다녀야지. 뭐야? 아, 함정을 그냥 두네. 됐어. 됐는데? 이 방도 클리어가 됐어. 지금 이제 굉장히 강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어, 길게 시간 끌 필요 없어요. 어? 야, 상점이네? 상점 처음 보네, 이것도. 무슨 아이템인지 보고서 내가 사야지. 그지 않냐? 뭐야, 볼 수도 없어? 야, 날도둑이네, 이거? 얘를 잡는 건 어떨까요? 그지? 그 생각의 전환이야, 이게. 일단 팔봉이를 뽑아놔요. 뽑아놓고 레이저를 쏴. 그리고 얘를 잡아요. 그죠? 잡어. 그렇지. 상인을 잡는 게임. 아주 그냥, 어, 신개념 아니야. 야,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쟤? 뭔데? 뭔데 왜 안 죽어, 저거? 어? 야, 이거 뭐야? 데미지 지금 몇을 넣었는데 얘가 안 죽고 있는 거야? 야, 잠깐만, 오지 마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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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팔봉아, 잡어. 팔봉아, 팔봉아. 야, 너 뭐 눈팅하고 있니, 너? 너 왜 그래? 나 니, 니 그러라고 내 니 뽑은 거 아니여?
그렇지, 몸빵해 빨리. 내가 딜 해줄 테니까. 나 원딜이야 내가. 그렇지. 야야야, 상인이 뭐 이렇게 단단하고 앉았어. 야, 뭐야 이거. 아, 생각해보니까 상인이 이까지 올라면 얘도 분명히 강력한 고수라는 거죠? 아, 맞네. 야, 상인 상인 되기도 참 쉽지 않은 거였네. 와, 만렙이었어. 야, 영웅이 여기 있었네. 이거는 뭐 전설이 여기 있었구만 이거. 야, 됐다. 나 이거 사고 갈게. 미안해. 어, 사고 갈게. 미안. 내가 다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간다. 어, 미안. 어이, 무슨 샀는데 물약을 샀어요. 이 물약 뭐하는 물약인지 모르겠네. 뭐야? 어, 이, 이동속도 겁나 빨라졌는데? 일단은 어, 뭐야, 뭐, 뭐야 이거? 이거 내가 갖고 있던 거 아니잖아. 아, 또 새 거네. 어, 다른, 아, 이번에 산 거예요 이거. 이번에 산 건데, 와, 해골들을 소환하네. 야, 뭐 나 완전 소환사인데? 오, 야, 조폭이야, 조폭 이거. 와우. 와, 물량 공세 보소? 어, 스파, sparkling gold potion이에요. 아니, 왜 토만해 얘는? 얘는 뭘 마실 수가 없는 애야? 소화기관이 안 좋은가? 차라는 체력은 안 차고 토만하고 앉았어. 뭘 먹이면 안 돼 얘는. 와우, 게임 쉽네. 어, 쟤네 왜 이렇게 안 죽니 근데? 왜 안 죽어? 아니, 궁금한 게 왜 안 죽는 게 저거. 맷집이 뭐가 이렇게 세? 해골들이 약한겨? 야, 너네 뭐해? 너네 행가래 하니? 뭐해? 뭐하니? 아니, 쓸데없이 비지엠은 겁나 슬퍼. 겁나 웅장해. 얘네는 거의 뭐, 너네 뭐 춤추니 너네? 아, 얘네 약간 그 행위예술 하는 애들 같아. 아, 행위예술 비하하는 게 아니라 거의 그 고개 수준 아닙니까 이거? 와, 뭐하냐? 인간 피라미드를 하고 있어. 해골 피라미드야? 해골 피라미드 이거. 저 몬스터 뭔데 저렇게 맷집이 생겨? 얘네 뭐해? 우리 공중부양까지 하네 이거? 오, 판타스틱한 게임이야 역시. 어, 잡긴 잡았어? 잡았네. 많이 온 거, 많이 온 건가 모르겠네. 오케이. 용암이. 이런 게임 분명 저런 데 떨어지잖아요? 죽어요. 어, 그냥 한 방에 죽어. 내가 봤을 때. 와, 여기도 소환사. 이 게임 소환사 게임이라니까? 일단 뽑아놔. 야, 팔봉아 출발해. 팔봉아 출발. 어어어. 뭐야, 팔봉이 어디 갔어? 어어어어. 와, 저 대박이다. 저 대박이야. 어? 나 왜 죽은 거야? 왜, 왜? 아, 밑에 함정이 있었네? 와.
제 이 등입니다. 총 여섯 명 중에 이 등이에요. 괜찮네. 괜찮네. 이 정도면은 꽤나 잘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 정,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는데 어, 게임 재밌네요. 나쁘지 않아요. 뭔가 탐험을 하는 그런 재미가 느껴졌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다? 함정을 조심해라. 어, 몬스터보다 함정이 더 강하다. 더 위협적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영상은 저 테스터훈의 유튜브 채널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해보세요. 손가락만 움직이면 됩니다. 간단하죠?